역귀는 한국의 전통 설화나 괴담에서 나오는 이야기로 한국의 고유한 신화나 민간에 전해져 오는 초자연적인 존재나 악령을 일컫습니다. 전통적인 한국 설화에 등장하는 역귀는 종종 사람들을 해치거나 두려움을 조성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존재들은 대개 인간의 죽음과 연관이 있으며 때로는 죽은 자의 원한이 깊은 영혼들이 역귀로 변하여 나타나기도 합니다. 역귀에 관한 한국식 설화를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옛날 한적한 시골 마을에 역귀라 불리는 무서운 귀신이 나타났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이 역귀는 매년 음력 7월에만 나타나 마을 사람들을 공포에 떨게 했습니다. 역귀는 한때 이 마을의 주민이었으나 억울한 죽음을 당한 후 원한을 품고 귀신이 되었다고 전해졌습니다. 그 귀신은 생전에 불의의 사고로 목숨을 잃었고 그의 죽음을 제대로 애도하는 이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의 영혼은 평온을 찾지 못하고 매년 그를 기억하는 사람들을 찾아 나섰다는 것입니다. 그러던 어느 해 마을의 젊은 스님이 찾아왔습니다. 그는 역귀에 관한 이야기를 듣고 그 귀신을 위로하고 평안을 찾게 해주겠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스님은 역귀가 나타나는 날을 기다리며 깊은 산속에서 명상과 기도에 몰두했습니다. 드디어 역귀가 나타나는 밤 마을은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하지만 스님은 담담하게 역귀를 맞이했습니다. 역귀는 처음에는 분노와 슬픔이 가득 찬 모습이었지만 스님의 진심 어린 기도와 위로에 점차 안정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스님은 역귀에게 그의 죽음을 애도하고 이 세상의 모든 원한과 슬픔이 이제 끝났음을 알려주었습니다. 장시간의 기도와 명상 끝에 역귀의 모습은 점점 투명해지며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역귀는 평화로운 미소를 지으며 스님에게 감사를 표했습니다. 그 이후로 마을에는 다시 역귀의 소문이 들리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스님을 존경하며 그가 가져온 평화에 감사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한국 전통 귀신 이야기의 특징인 원한과 평화의 해결, 그리고 인간과 귀신 사이의 공감과 이해를 아름답게 그려낸 이야기로 남게 되었습니다.